아, 이거는 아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앵커 볼트가 두 개니까 각 지점에 대해서 모멘트 평형축을 두 번 잡으면 된다. 이거만 알면 돼. 공무원 시험은 시간이 없으니까 공식을 외워다시피 하는데 시간이 부족할 일이 없다고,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볼펜으로 쓰는 친구들은. 그래서 이것만 알면 문제 다 풀 수 있다. 아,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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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림의 익스텐션 브레이크에 대해서 RPM이 자, 1800 RPM이고 우회전한다, 그자? 그럼 회전 방향은 뭐가 생긴다고 해서 마찰력이 작용한다고 했다. 똑같은 말이고. 드럼을 잘 때 이때 제동 동력이 40kW다. 유압 실린더의 안지름이 어디로 할게? 유압 안지름이 16mm이고 드럼의 지름 200, 드럼의 지름이 230이네. 그림을 그릴게. 드럼의 지름이 230이다. 도는 주체는 드럼이 돈다 그랬지? 드럼이 도는 걸 정지하는 거야. 드럼의 지름이 230이다. 자, 그 다음에 드럼과 사이 마찰 계수는 0.3이다. 주어진 조건이다. 자, 제동 토크를 구하래. 제동 토크를 구했다, 그자? 제동 토크. 그럼 얼마만큼의 제동 토크를 가해지더라. 자, 단위 환산 안 된 토크. 단위 환산 토크. 자, 뉴턴 밀리미터 잘했네. 자, 숫자 대입해보자. 60초. 40kW지? 40. 하나, 둘, 셋. 와트지? 뉴턴 메다의 세크지? 40kW. 다시 RPM은 1800. 초가 이리 올라간 거야. 초, 초. 그럼 뉴턴 메다지? 그럼 여기다 뭘 곱하면? 1000을 곱하면. 1000을 곱하면 뭐다 이게? 뉴턴 밀리미터다. 구했다. 2, 1, 2, 2, 0, 6.59 뉴턴 밀리미터 구했다. 전토 구했다. 자, 유압실린 작용하는 조장력을 구해라. 유압실린 작용하는 조장력을 구해라. 자, 해보자. 자, 그러면 요 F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냥 익스텐션 브레이크 놓으면 요 지점과 요 지점에서 모멘트 평형을 각각 잡으면 된다. 잡으면 된다. 자, 해보자. 자, 그러면 일단 시그마 모멘트 O 지점에서 먼저 잡을게. C 방향을 플러스를 할게. 자, 그럼 요 지점 따로다. 요 지점 따로, 요 지점 따로 잡으면 된다. 자, F 곱하기 요소 거리가 200이네. 요 앵커 볼트부터 200. 무슨 방향? 요거잖아, 요거. 이게 어떻게 도는지 보면 된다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도니까 반시계 방향 돌지. 그 다음에 Q1. 그림이 주어지니까. 자, Q1 곱하기. 도와줘라. 100이지? 무슨 방향? 시계 방향이지? 그럼 이게 1 돌까, 이가? 그 다음에 뮤 Q1 곱하기 75지? 무슨 방향으로?
마이너스.
시계 방향이지. 아, 이거를 1이 갖고 놓으면 이게 돌까, 이가? 이걸 1이 밀면 이게 돌까, 이가? 뮤 Q1 위로 위로. 회전 방향 맞춰 센댔잖아. 그럼 이게 0 되지? 자, 그러면 F를 쓸게. F는 지금 200. Q 묶을게. Q1 묶으면 100 플러스 마찰 계수 아까 얼마인데 0.3 곱하기 75 됐지? 이거 F를 정리했다. 요식에서. 자, 그 다음에 자, 시그마 모멘트 O 다시쯤에서 모멘트 잡는다. 자, 이거 시계 방향 또 플러스를 하자.